자, 자, 둘째 날 이제 아침입니다. 지금 아침 일곱 시 반인데, 와, 진짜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제가 원정을 올해까지 십이 년 차인데, 와, 그동안 만났던 눈 중에 제일 최고의 눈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와, 이 차 지금 우리 옆방 차인데 차문 열기도 힘, 차문도 못 엽니다. 힘든 정도가 아니고, 와, 이 정도면 거의, 이것도 중요한 게 어제 밤 한 아홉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한 열두 시간도 안 내린 눈인데, 와, 지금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와, 진짜 끝장납니다 지금. <laughs> 와, 와, 진짜 대박 눈입니다. 오늘 진짜 완전 기대됩니다. 자, 저희는 빨리 먼저 서둘러서 첫눈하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와, 대박 대박. 어. 아, 아, 여기는 아, HANAZONO, 아, HANAZONO 스키장입니다. HANAZONO. 아, 니세코 유나이티드에는 총 네 군데 스키장이 있는데, 가장 오른쪽에 있는 HANAZONO, 그리고 그 옆에 있는 HIRAFU, 그리고 그 옆에는 니세코 빌리지, 그리고 다시 그 옆에는 안노프리, 이렇게 네 가지 스키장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눈 많은 날은 뭐 유나이티드 끊어서 돌아다닐 필요도 없고 그냥 히라우랑 하나조노만 조져도 충분합니다. 아직 여덟 시가 안 된 시점인데 벌써부터 지금 여덟 시 반부터 시작인데 벌써부터 이 파우더 환자들 일빠따로 먹으려고 <laughs> 지금 벌써 줄 서러 가고 있고요. <laughs> 저희는 티켓팅을 여덟 시 이십 분에 오픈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십 분 기다려야 됩니다. 아, 역대급 진짜 기대됩니다. 아, 일 등으로 리프트권을 사기 위해서 지금 대기 중입니다. 아, 리프트가 여덟 시 반부터 시작하는데 여기 보시면 어디 갔나, 여기 있네. 여기 보시면 여덟 시 이십 분부터 티켓팅을 시작합니다. 방금 그 니세코 홈페이지에 <clears throat> 공식적인 그 정석 이십사 시간 적설량이 떴는데, 와, 육십팔 센티미터 떴습니다. 육십팔 센티미터. 그러면 상단에는 진짜 거의 한 뭐 팔, 구십은 내렸단 말입니다. 아, 진짜 엄청 기대됩니다. 진짜 역대급. 아, 영상 기대하십시오. 실력은 안 되지만 열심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 리프트 오픈 한 오 분 전이고요. 지금 요 앞에 한 백 명 정도, 아, 시즌권자들 줄 서 있네요. <laughs> 시즌권자들로 일바따로 리프트 끄는 저는 출발 준비 대기 중입니다. 아, 기대됩니다. 어, 어느새 우리 뒤로도 한 백오십 명 가량이 줄 서 있습니다. 오늘 완전 역대급 파우데이. 가십시오 형님. 가세요 가세요. 예, 가세요 가세요. 와, 씨. 우와.
와, 씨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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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스트로베리 두 번째 라이딩, 자, 갑니다.
When the stars light up the sky, we all start to realize. Seems like the world stops spinning round. Are we dreaming? They say the city never sleeps, but tonight we are the streets. Is my head up in the clouds? Am I dreaming? It goes on and it goes on and till the morning, till the morning. Can you feel this? Do you feel this? Are you with me? Come on with me. It goes on and it goes on and till the morning, till the morning. Can you feel this? Do you feel this? Are you with me? Come on with me.
자, 지금 시간이 어, 열 시 사십 분인데 아직 상단이 오픈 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HANAZONO 일 리프트만 오픈한 상태라서 지금 여기 베이스가 그냥 아, 개판 오 분 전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다 이쪽으로 모이고, 그 다음 히라후도 지금 곤도라도 다 닫고 있는 상태라서, 아, 지금 탈 때도 이제 다 타고 이래서 일단 저희는 점심을 먹고 어, HANAZONO 리프트 이 번, 삼 번 오픈할 때까지 살짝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여기 <clears throat> 니세코 특산품이죠. <laughs> 갠템스틱 갠템샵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야, 예. 파우더 타시는 분들의 어? 하나씩 다 갖고 있다는 그 <laughs> 겐탬, 겐템 스틱입니다. 금액이 너무 많이 올랐어. 지금 여기 우리 일행분은 여기 수리 맡기러 왔고요. <laughs> 자, 온센하러 왔습니다. 자, 여기는 구찬 시내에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교코쿠라는 곳이고요. 아, 히라오 지역의 온센은 사람도 너무 많고 비싸서 여기 제가 좋아하는 로컬 온천입니다. 안에 사우나도 있고 노천탕도 있고 좋습니다. 아, 눈도 많이 오고 눈 맞으면서 노천할, 노천탕 들어갈 생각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주 좋네요. 교코쿠, 혹시 니세코 쪽으로 오신다면 한번 와보십시오. 좋습니다. 여기 금액은 일 인당 육백 엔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장권이 나오고, 아, 개운합니다. 목욕 잘하고 왔습니다. 자, 여기 교코쿠 뭐 온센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로컬, 일본 로컬 온천으로 오시면 이렇게 탕 입구에 이렇게 다다미로 되어 있는 쉼터 같은 게 있습니다. 쉼터 같은 게. 여기서 이제 뭐 밥 같은 것도 시켜 먹고 맥주도 시켜 먹고, 그리고 뭐 여기서 간단하게 음료수나 이런 거 사서 이렇게 쉬어갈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목욕 잘 했으니까 이제 집에 가서 조금 쉬고 저녁 먹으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좀 추워지긴 추워진 것 같다.
<laughs> 토모네 포차 가는 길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니세코의 흔한 길거리 풍경입니다. 여기 보면 옆에 제설한 눈이 한 이 미터, 삼 미터 이래 쌓여 있고요. 이렇게 밤에 천천히 걸어서 토모네 포차로 가는 중입니다. 아, 밤거리 예쁘네요. 저기 끝에, 저기 끝에 하얀색 불빛 보이는데 저희가 구찬역입니다. 구찬역. 아, 오타루에서 이제 기차 타고 올 수 있는 곳입니다. <laughs> 영상 한 번만 찍어도 돼요? 혹시 제 유, 그러니까 유튜버를 이제 시작한 하는데
너 이제 시작한 거 아니잖아.
아, 이제 시작했어요. 이제 시작했는데 문양 문양을 좀 좋아요 했어?
좀 됐잖아. 안 팔려서 그렇지.
좋아요랑 구독했어? 너 니한테 보냈잖아 말하고. 그래서 혹시나 얼굴 나오면 안 될 분들 좀 돌려주시는데 한 <laughs> 번만 찍을게요. <laughs>
안 되네. 아.
자, 여기 토모네 포차입니다. 토모네 포차 오면 이렇게 니세코에 즐기러 온 여기 한국 분들하고 여기 우리 터줏대감 토모 형님, <laughs> 토모 형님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 나마비로 진짜 맛있어요. <laughs> 자, 우리 다 같이 만난 김에 한잔 하실까요? <laughs> 에, 토모 형의 행복함을 위하여. <laughs> 아이고, 너무 자작인 거 너무 티나는데.